안녕하세요. 해솔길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바닷가 근처이고 자연 친화적 녹색 푸른 숲으로 사방이 둘러싸인 숲세권 환경에서 텃밭을 가꾸며 일상을 자연과 함께 더불어 생활할 수 있는 전원주택 및 주말용 세컨하우스로 이용할 수 있는 매매 물건입니다. 해당 주택의 다른 특별한 장점은 전원주택 외부 별채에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친환경 황토방을 갖추고 있어 건강하고 쾌적한 힐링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전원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을 소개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전원주택은 자연 친화적 울창한 숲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어 아늑함과 마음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위치이고 맑고 신선한 공기와 녹색 숲의 전경을 언제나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해당 전원주택 입지 조건으로 울창한 숲, 바다 접근성과 이 차선 바닷가 해안도로에서 근접한 위치이며 해당 주택 진입까지 편리한 도로 접근성을 갖춘 물건입니다. 다음은 지도를 통해 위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화 방조제 방아머리 선착장에서 물건지까지 약 칠 점 팔 킬로미터의 거리, 차량으로 약 십삼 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의 모양 및 경계는 대략적인 표시이므로 참고해 주시고 좀 더 정확한 경계는 지적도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해당 전원주택에 대한 상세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대지면적 백팔십일 평, 도로지분 십구 평, 총 면적 이백 평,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건물 주 용도는 일 층 단독주택, 건축 면적은 스물여덟 평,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삼월 십오일입니다. 단독주택 구성은 거실 및 주방, 방 두 개, 욕실 한 개, 별채 황토방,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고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합니다.
산과 바다가 함께 공존하는 입지 조건을 갖춘 대부도에 위치한 매매 물건 전원주택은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한 시간 정도면 올 수 있는 거리로 지리적으로 가까운 곳에 위치한 장점이 있어 주말 농장 겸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거나 또는 실거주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적합한 장소입니다. 바다와 녹색 숲이 공존하는 공간에서 텃밭을 가꾸고 친환경 황토방에서 건강한 삶과 조용하고 여유로운 휴식, 힐링 전원생활을 희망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주택 외부 황토방 및 마당 그리고 텃밭 실내 모습까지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현황을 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내용은 참고해 주시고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대부 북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해솔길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부동산은 매물 접수, 무료 영상 촬영 및 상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